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말씀하신 것 지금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영으로 말하시기 때문에 사람으로 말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말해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건 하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서 성령 받은 사람 안에서 자꾸 잊어버려요. 우리는 육신으로 사는 것밖에 몰라요. 세상하고 사니까. 근데 그게 한편으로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지만 한편으로는 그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육신을 왜? 회개. 회개할 수 있잖아요. 맨, 그죠? 송권사님. 우리가 맨날 나도 모르게 사람으로 사는 게 친구들하고 살고 뭐 얘기하다 보면 막 또 연속곡이라고 뭐 이런 거 막 빠져들어가고 막 사람처럼 걱정하고 앉아있다고. 그리고 또 아차! 사람으로 살면 안 되지 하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사합니다 아멘하고 성령으로 사는 걸 돌이켜야 돼요.
아멘.
여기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절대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은 원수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한테 만나라 그냥 전부 뛰어 올라가려고 그러다가 올라오지 마라. 내가 그냥 벼락을 치고 너희들 다 때려 죽일까 봐. 응? 안 된다 너희들은. 모세 하나만 올라와라. 옛날에 그런 말 하신 것처럼 사람과 하나, 하나님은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생각도 하나님과 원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 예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던졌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한테 던진 거예요. 말로 던지는 게 아니에요. 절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말로 줍니까? 그죠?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올려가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숨을 거두실 때는 다 이루었다. 그 숨을 거두셨대. 뭘 다 이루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넘겨주는 걸 다 이루었다.
아멘.
아멘.
그걸 받아야지 이제.
아멘.
다 이루었어요.
아멘.
십자가에서 사랑을, 하나님 사랑이 우리한테 넘어오는 걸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뭐 숨을 거두면.
아멘.
이제 우리는 받기만 하면 되는데 받으려니까 사람으로 받으면 안 돼.
아멘.
우리도 십자가 올라가야 돼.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 열네 권이나 쓴 그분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것이다.
아멘.
내가 아직도 사람으로 사는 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다.
아멘.
자기가 십자가 올라가는 게 믿음이 되는 거예요.
아멘.
모두 십자가 올라가야 하나님 사랑 다 이뤘다고 한 걸 내 걸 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려면 십자가 올라가야 돼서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야 예수님의 우리를 사랑같이 서로 사랑하라는 말도 할 수 있고, 그렇죠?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야만이 서로 사랑할 수 있다 이거지.
아멘.
내가 아무리 목사고 뭐 좋은 일만 해도 아무도 사랑할 수 없어요. 신부가 사람을 사랑하는 거 다 하나님하고 왼수예요. 목사가 사람을 사랑하는 거 다 왼수예요. 목사 안에 사, 예수님이 사랑해줘야 돼요.
아멘.
그 안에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면 목사는 없어지고 신부도 없어지고 인간은 다 없어지고 성령 충만한 데는 예수님이 주인이요.
아멘. 아멘. 아멘.
아, 나는 나도 예수님 만났을 때 나도 몰랐어요. 어? 나 밖으로 나가야지 왜 내가 여기 있지 하면서 하나 둘 셋 하고 팍 나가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가고 난 예수님 앞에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간 걸 보면서 이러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내가 살면 안 된다는 거. 뭔지 모르고 예수님 만나자마자 여기 써 있는 것도 모르고 성경도 안 읽었는데 그러고 다녔어요. 중국 가서 서, 선교할 때도 그러고 살았어요. 내가 살면 안 되지. 내 몸에 내가 살면 안 되지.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야지. 그러면서 다녔는데 말씀이 여기 있잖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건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야 되고 내가 예수님 안에 살아야 돼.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계속 사랑합니다.
아멘. 육십육 권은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사랑한다 아멘 하면 그 안에 하나님의 왜 천지를 창조했고 왜 어? 이런 말씀하셨는가 비밀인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사랑한다 아멘을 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밖에 없어요. 영으로 딱 보면. 그래야만이 내가 없어지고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면 이 말씀 전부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잖아요.
아멘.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사랑한다 아멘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내 말을 다 지키리니. 예수님 말은 그랬잖아요. 그 밑에 그랬잖아요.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느니 너희 듣는 말은 내 말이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라. 하나님 말씀은 성경 육십육 권이에요. 그죠?
아멘.
육십육 권을 다 지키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육십육 권을 대표해서 한 가지로 다 지킬 수 있는 계명, 새 계명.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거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지키면.
아멘.
그 예수님만 사랑하면 된다는 거야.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 내 안에 살면 끝난다는 거야.
아멘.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아멘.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지키는 사람이 되리니.
아멘.
지키는 게 아니고 말씀을 갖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은 지키려고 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돼요. 어느 말씀도 지키면 안 돼요. 그 말씀은 내 영이요 내 생명이 되니까 내가 가져야 돼요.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이렇게 있잖아요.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세상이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사옵나이다.
저희를
미워하였사옵나이다.
이는 내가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과 세상은 원수요. 세상은 마귀 임금이 임금이 세상의 임금이에요. 마귀가. 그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도 세상에 대하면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는, 아, 심판을 받았나 봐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을 때 세상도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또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우리 세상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성령 충만하면 세상 사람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을 자나깨나 갖고 있으려면 내가 이 세상에서
내가
세상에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죄송합니다. 아멘하고 예수님이 무조건 안 그래요?
아멘.
아니 우리 나 예수님밖에 몰라요.
아.
알았어. 그렇지 않으면 속이 여기 계신데 너 나밖에 모른다니까 다 가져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갖게 만드는 거예요. 책임지게 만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책임지면 예수님 안에 아버지가 예수님을 책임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는 거예요.
아멘.
그게 하나님의 아들, 딸이에요.
아멘.
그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야. 영원토록 책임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들어와서.
아멘.
밖에 있으면 언제 우리가 잠깐 하늘 팔고 없으면 저건데 하늘을 팔든 안 팔든 내 안에 있으니까 책임지잖아. 영원토록 책임져야 되는 게 영원토록 영원토록. 아니 뭐 그냥 잠깐 백 년만 책임지고 사라지는 아버지하고 영원토록 내 안에서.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너희가 아깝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하나님의 아버지는 세상 사람 아버지하고 하늘 땅 차이가 있다. 왜? 우리 안에 들어와가지고 아주 그냥 하나님이 하는 게 우리가 하는 걸로 돼버리고.
아멘.
그렇죠?
아멘.
그렇게 아버지 노릇한다는 거야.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 하나님 아버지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내 아버지야.
아멘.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함대로 너희 쓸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 사도 바울 형님이 얘기한 것처럼 나의 하나님이야, 나의 하나님.
아멘.
박정희 하나님이라고.
아멘.
목사님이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그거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두 번째로 하게 돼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일 등 하려면 나를 먼저 꺾어야 돼. 그죠?
아멘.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 제사합니다. 아멘. 나한테 가르쳐줘야 돼. 나는 두 번째 할 거예요. 난 두 번째 해도 왜? 예수님이 나한테 그런 거야. 너 일 등하고 왔어, 네가? 막 넌 일 등이 아니라 어? 박정희 천국이라고 송권사하고 어? 박권사하고 너 같이 있는 그 내 아들 딸들에게 나하고 가깝게 제일 가깝게 일 등 시키지 않고 너만 나하고 가까이 있고 그대로 둘째겠냐? 그럼 난 싸대기 맞는 거야. 이놈의 새끼야. 내가 너 목사 시킨 거는
아멘.
네가 어? 너를 전파하고 네가 잘한 척하는 게 아니라 너는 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종노릇하라고 목사 시켰지. 왕노릇하라고 네가 너가 일 등하라고. 절대 나 일 등하면 난 큰일 나.
아멘.
근데 떠날 땐 나 꼭 일 등하고 갈 거야. 그때는 바꿔서 내가 한번 따라서 해줘야 돼. 근데 전화하거나 뭐하나 나를 만나면 여러분이 먼저 해야 돼. 그래야 내가 예수님한테 알았어.
아멘.
너 목사 일 제대로 한 거야. 넌 두 번째야. 그 박정희가 일 첫 번째 해야 돼.
아멘.
시작. 한번 따, 내가 따라할게.
내가
아멘.
내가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이러면 아, 야, 너 됐어.
아멘. 아멘.
그게 이 목사의 그 하나님이 부른 목사가 그거야. 너는 그래서 바울 형님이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하나님 백성들의 종이 된 것을 전파한다고.
아멘.
바울은 자기가 모든 우리들, 우리들에게 종 되기 위해서 바, 사도가 됐다는 거예요. 목사도 종 노릇하라고 그랬지. 근데 뭐 주의 종님이라고 그러더라고. 주의 종놈이지 종님이 어디 있어? 종은 놈자요. 그죠? 종이, 종이 놈, 님자가 어디 있어? 성도들이 님이지. 하나님 백성들이, 자녀들이 님이지. 주의 종이요? 그러면 섬기라고. 섬기라고. 근데 섬기는 게 섬김을 받으면 어떡해? 목사가. 섬기면 일 등 할 거 아니야. 난 여기 있는 우리 몇 사람한테도 나하고 만난 사람은 무조건 예수님하고 하나가 돼서 일 등 되게 하고, 나는 이 등이 돼도 돼야 돼. 내가 일 등 되면 그들 앞에서 일 등 되면 그들이 나한테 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나 무조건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선교사 나 맨날 날 이겼지, 그죠? 나만 하면 그냥 못 살게 그냥 내가 내가 난 따라서 했어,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뭐가 돼? 선교사한테는 두칠했지만 예수님한테는 너 잘했어. 그때 나는 칭찬 듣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으면 나는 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혼나지 않게 박정희 천국인도 꼭 딱 만나면 나한테 내가 그러면 나 칭찬만 좀 해주라고요.
아멘.
아멘.
상급 받고 칭찬받고.
아멘.
그 사람 욕 먹어요. 이놈 새끼 너 응? 하면서 나한테 혼나요. 그러니까 나 칭찬받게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무조건 두 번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데는 누구 눈치도 볼 거 없어요. 목사님은 말씀을 많이 하는데 뭐 오래오래 저기 하고 그까지 다 필요 없어요. 절대로 안 돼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성경 열네 권 쓴 바울 형님이 얘기했는데, 만약에 그럼 열네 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말 안 써, 그것만 아니면 다 이 말은 사기, 사기친 거야. 성경책을 열네 권이. 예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말밖에 없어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지키는 사람이 될 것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아멘.
그렇죠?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랑은 받게 돼 있어, 안 받게 돼 있어? 예수님을 사랑하면.
아멘. 받아요.
받죠?
아멘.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원토록 거처를, 머리 둘 곳, 안식할 집, 포도나무의 가지로 너가 영원히 내 살 집이 된다 이거 말이야.
아멘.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어줄 거? 하나님한테 집을 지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바로 하나님 집이 되는 거야.
아멘.
그게 하나님 아들, 딸이야.
아멘.
예수님 머리 두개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고백하죠?
아멘. 아멘.
아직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하였거니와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잘 요거 생각해봐요. 보혜사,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이 아버지 이름, 예, 내 이름으로 보내실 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 이름으로. 성령님의 이름이 뭐예요? 예수, 예수 이름하고 나와있죠.
아멘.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에게 어? 알게 하고 또 알게 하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저에게 있고 나도 저에게 있고. 아버지 이름을 내가 저에게 주었사옵나이다. 예수 이름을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이름 예수 이름으로, 우리도 예수 이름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돼 있어요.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어린 양과 그 어린 양 하나 저주가 없으면 하나님과 어린 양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어? 그거에 있고 어. 저, 다시 저주가 하나님과 <laughs> 다시는 저주가 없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니 그를 섬기며 그 얼굴을 볼 테요. 예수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고 밤도 없고 햇빛도 필요 없고 등불도 필요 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예수 이름 붙이고 세세토록 왕노릇한다.
아멘.
아멘.
성령님 와 계시죠?
아멘.
그 이름이 성령님이 예수요. 그 육신을 갖고 이제 십자가 올라가면 요것도 이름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니고 예수님이 사는 집이니까 예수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도 예수, 예수님도 예수, 성령님의 이름도 예수.
아멘.
우리도 성령으로 사니까 예수.
아멘.
그러나 예수로 살다가 이단들이 내가 예수님이라고 하면 많죠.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일천억 일천억 분의 일로 쪼개듯이 해가지고 물에다가 물 지나가는데 물을 한 방울도 안 젓고 사는 것처럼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죄송합니다 아멘 하면 그때서 예수님은 예수로 살 수 있지. 항상 우리는 사람으로 살다가 아차! 내가 성령 충만으로 예수, 예수 이름을 갖고 살아야지. 예수 이름 갖고 살아. 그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다 시행하니까 다 구하라. 예수 이름으로 살면 다 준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예수 이름으로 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 이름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아멘.
성령님 이름 알았죠?
아멘.
내 안에 와 계시는 성령님이 예수예요. 그죠?
아멘.
아멘.
예수로 거듭나는 거예요. 그죠? 성령으로 거듭났으면 예수로 거듭나.
아멘.
말씀으로 거듭났으면 말씀도 하나님이시니까 또 예수요.
아멘.
아버지가 하나님, 이름도 예수요. 그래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 보낼 성령 그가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치시고 예수님 말한 모든 걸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경 육십육 권 이 모든 걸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배우는 게 아니야. 너희는 기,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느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가 가르치고 또 참되고 거짓이 없나니 너희 가르친 그대로 예수님 안에 거하라. 성령은 성령이 가르쳐야지 목사가 가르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큰일 나는 거예요. 강대상에서 뭐 가르칠 거 없어요. 우리 딱 나도 나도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삼다 아멘으로 내 안에는 성령이 나를 가르치고 데리고 다니게 하라고. 보혜사 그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주신 성령 그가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치고 내가 말한 모든 것을 너에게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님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진리의 영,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저희를 진리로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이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으로 인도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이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서
아멘.
아멘.
기도하겠어요. 사랑의 하나님.